제백삼십사 편 과도기 오. 정치적 주권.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주님의 가르침은 진리이지만 이후 세계 종교들 사이에서 그에 관한 종교가 등장하면서 복잡해졌다. 정치적 주권에 관한 그의 가르침은 지난 천구백 년 이상 동안의 국가생활의 정치적 진화에 의해 크게 복잡해졌다. 예수시대에는 서쪽의 로마 제국과 동쪽의 한 제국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세계 강대국만이 존재했다. 이 두 제국은 파르티아 왕국과 카스피해 및 투르키스탄 지역의 다른 중간 지역들로 인해 멀리 떨어져 있었다. 따라서 우리는 다음에 제시할 내용에서 정치적 주권에 관한 주의 우르미아에서의 가르침의 본질에서 더 많이 벗어나 동시에 이 가르침이 기원 후 이십 세기의 정치적 주권 진화에서 중요한 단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 의미를 묘사하려고 시도했다. 유란시아에서 전쟁은 국가들이 무제한 주권을 가졌다는 환상적인 개념을 고수하는 한 결코 끝나지 않을 것이다. 사람이 사는 세상에는 오직 두 가지 상대적인 주권 수준만이 있다. 개별적 인간의 영적 자유의지와 인류 전체의 집합적 주권이다. 개별 인간 수준과 인류 전체 수준 사이에는 모든 집단과 연관성이 상대적이고 일시적이며 오직 개인과 행성 전체인 사람과 인류의 행복, 복지, 진보의 질을 높이는 한에서만 가치가 있다. 종교 선생들은 항상 하나님의 영적 주권이 모든 중재적이고 중간적인 영적 충성심을 초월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언젠가 정치 지도자들은 최고자들이 인간의 왕국에서 통치한다는 것을 배울 것이다. 인간의 나라에서 최고자들의 통치는 특별 혜택을 받는 어느 필사자 집단의 특별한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다. 선택된 민족과 같은 것은 전혀 없다. 정치 진화의 통제자인 최고자들의 통치는 모든 인간에게 가장 큰 선을 가장 오랜 기간 동안 가장 많이 증진시키기 위해 고안된 통치이다. 주권은 권력이고 권력은 조직을 통해 성장한다. 정치 권력 조직의 성장은 인류 전체에 점점 더 확대되는 부분들을 포괄하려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선하고 적절하다. 그러나 바로 이러한 정치 조직들의 성장은 정치 권력의 자연스러운 초기 조직, 가족과 정치 성장의 최종 완성인 모든 인류의, 모든 인류에 의한, 모든 인류를 위한 정부 사이에 모든 중간 단계에서 문제가 발생한다. 가족이란 집단 안에서 부모의 능력이 생기기 시작하여 여러 가족이 같은 혈족의 시족으로 겹쳐지면서 조직이 형성되어 정치적 주권으로 발전하고, 그리고 이것들이 다양한 이유로 합쳐지면서 부족 단위인 초혈통적 정치 집단으로 발전한다. 그 다음 무역, 상업 정복으로 부족들은 합쳐져서 국가가 되고 또한 가끔 국가들이 합쳐져서 제국이 된다. 작은 집단에서 더 큰 집단으로 주권이 넘어감에 따라서 전쟁이 줄어든다. 다시 말해서 작은 나라들 간의 사소한 전쟁이 줄어든다.
그러나 주권을 행사하는 나라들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 큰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커진다. 당장에 온 세계를 탐험하여 정복했을 때 나라들의 수가 적고 힘세고 강력할 때 주권을 가졌다고 생각되는 이 큰 나라들이 경계선에서 닿게 될 때, 오직 바다가 나라들을 분리할 때 무대는 세계 전쟁을 위하여 준비될 것이다. 갈등이 일어나고 궁극의 전쟁을 하지 않고는 서로가 사이좋게 지낼 수가 없다. 가족으로부터 인류에 이르기까지 정치적 주권의 진화에서 생기는 어려움은 모든 중간 단계에서 나타나는 타성과 저항에 있다. 때때로 가족들은 시족에 항거했고 한편 시족과 부족들은 가끔 그 영토를 가진 국가의 주권을 뒤엎으려 하였다. 정치 조직에서 앞서 발전하였던 발판이 되는 단계는 정치적 주권에서 새롭고 전진하는 진화를 하나하나 저지하고 방해한다. 언제나 방해해왔다. 이러한 현상이 사실인 것은 인간의 충성심은 한번 그 조직에 합류하면 바꾸기 힘들기 때문이다. 부족의 진화를 가능하게 했던 바로 그 충성스러운 존재들은 초월 부족, 영토 국가의 진화를 어렵게 만든다. 영토 국가의 진화를 가능하게 하는 동일한 충성심, 애국심은 모든 인류 정부의 진화적 발전을 대단히 복잡하게 만든다. 정치적 주권은 먼저 가족 안에서 개인이, 그 다음은 가족과 시족들이 부족과 그리고 더 큰 집단과의 관계에 있어서 자결권을 포기함으로 탄생된다. 이렇게 작은 집단에서 더 큰 집단으로 자결권의 점진적인 이양은 동양에서 명과 모굴 왕조가 세워진 이후 전반적으로 줄어들지 않고 진행되었다. 서양에서 이것은 천 년이 넘도록 바로 세계대전이 끝날 때까지 진행되었고, 이때 유럽에서 많은 작은 집단들의 정치적 주권들이 다시 세워짐으로써 불행한 역행운동은 이 정상적 방향을 일시적으로 뒤집어 놓았다. 유란시아는 이른바 주권을 가진 국가들이 그 주권을 인간의 형제사랑, 인류의 정부의 손에 현명하게 완전히 넘기지 않는다면 지속적인 평화를 누릴 수 없다. 국제주의, 국제연맹은 결코 인류에게 영구한 평화를 가져올 수 없다. 전 세계적인 연방국가가 소규모 전쟁을 효율적으로 방지하고 작은 국가들을 만족스럽게 통제할 수는 있겠지만 세계 전쟁을 예방하거나 셋, 넷 또는 다섯 개의 가장 강력한 정부를 통제할 수는 없을 것이다. 실제로 갈등이 일어나면 이들 세계 강국 가운데 하나가 연맹으로부터 탈퇴하고 전쟁을 선포할 것이다. 그 국가들이 국가의 주권이라는 망상에 바이러스에 전염이 되어 있는 한 전쟁으로 치닫는 것을 막을 수 없다. 국제주의는 올바른 방향으로 가기 위한 한 걸음이다. 국제적인 경찰력이 많은 소규모 전쟁을 예방하겠지만 지상의 거대 군사 정권 사이에서 일어나는 충돌을 대규모 전쟁을 예방하는 데는 효과가 없다. 실제로 주권을 가진 국가, 강대국의 수가 줄어들면 인류 정부를 위한 기회와 필요성도 증가한다.
정말로 주권을 가진 큰 강국들이 소수일 때 민족, 제국의 우위를 얻으려고 생사를 건 싸움을 시작하거나 아니면 주권의 일부 특권을 자진해서 포기함으로 모든 인류의 진정한 주권에 시작될 초월적 국가 힘의 핵심을 만들어야 한다. 이른바 주권을 가진 모든 국가가 전쟁을 수행하는 권한을 온 인류의 대표 정부에게 양보할 때까지 유란시아의 평화는 오지 않을 것이다. 정치적 주권은 세계의 여러 민족이 태어날 때부터 가진 것이다. 유란시아의 모든 민족이 한 세계 정부를 창조할 때 그들은 그러한 정부를 통치자로 만들 권한과 힘이 있다. 그러한 대표적 또는 민주적 세계 권력이 지구에서 세계의 육군, 해군, 공군을 통제할 때 땅에 평화가 있고 사람들 사이에서 선의가 지배할 것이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의 중요한 예를 들자. 아메리카 연방의 사십팔 주는 오랫동안 평화를 누려왔다. 자기들끼리 이제 더 전쟁을 하지 않는다. 그들은 통치권을 연방정부에게 넘겨주었고 투쟁의 판결을 통해서 자결권의 망상에 대한 주장을 모두 버렸다. 각 주가 그 내부 사무를 규제하지만 외교관계, 관세, 이민, 군사 또는 주 사이의 상업에 관여하지 않는다. 개별 주도 시민권 문제에 관여하지 않는다. 사십팔 주는 오직 연방정부의 주권이 어떤 식으로든 위협을 받을 때만 전쟁의 폐해를 겪는다. 이 사십팔 주는 주권과 자결권, 이 두 가지 궤변을 벌였고 주 사이의 평화와 평온을 누린다. 마찬가지로 유란시아의 나라들은 각자의 주권을 세계 정부의 손, 인간 형제 사랑의 주권에 자유롭게 양보할 때 비로소 평화를 누릴 것이다. 인구가 많은 뉴욕주나 큰 텍사스주와 똑같이 작은 로드 아일랜드주가 미국 국회의 상원 의원 두 명을 가진 것처럼 이 세계 국가에서 작은 나라들은 큰 나라만큼 강력해질 것이다. 이 사십팔 주에 제한된 주의 주권은 사람들이 사람들을 위하여 만들었다. 아메리카 연방이 가진 주를 초월하는 국가 주권은 이 여러 주 가운데 최초의 십삼 주가 자치의 이익을 위하여 사람들의 이익을 위하여 창조하였다. 언젠가 행성의 인류 정부의 초월 국가 주권을 여러 나라가 비슷하게 자치의 이익을 위하여 모든 사람의 이익을 위하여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시민들은 정부의 이익을 위하여 태어나지 않았다. 정부는 사람들의 이익을 위하여 창조되고 고안되었다. 온 인류를 위한 주권 정부가 나타나지 못하면 정치적 주권의 진화는 그 끝이 없을 수도 있다. 모든 다른 주권은 상대적 가치가 있고 중간 단계의 의미가 있으며 그 아래로 종속 지위를 가진다. 과학의 발전과 함께 전쟁은 갈수록 더 세상을 황폐시키면서 종족들이 거의 자살하는 경지에 이르고 있다. 사람들이 인류의 정부를 기꺼이 세우고 영구한 평화의 복을 비로소 누리고 사람들 사이의 선에 세계적 선의로 얻은 평안 속에서 번성하기까지 몇 차례나 세계전쟁을 치러야 하고 얼마나 많은 국가연맹이 실패해야 하는가.